우리는 이제 항온 동물이잖아요. 그래서 추우나 더우나 삼십육 점 오 도를 무슨 수를 써서라도 조절을 해야 돼요. 추워지게 되면은 피부의 혈관을 수축을 시켜가지고 열이 바깥으로 뺏겨지는 것을 줄이는 기전과 근육이 떨려가지고 열을 발산시키는 건가, 세포 공장을 돌려가지고 에너지를 만드는 거 합쳐가지고 체온을 일정하게 조절하는 역할을 하거든요. 그런데 내가 근육 떨림도 잘 못하고 내 세포에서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것도 잘 못하게 되면 더 할 수 있는 거는 피부로 가는 혈관을 더 바싹 수축시키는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손발로 가는 혈관이 수축이 돼서 손발이 차가워지는 건데, 그 차가워지는 것을 좀 줄이려면 근육량도 어느 정도 되고 근육 기능도 어느 정도 되고 유산소 운동도 충분히 해주시는 이런 분들은 상대적으로 추위에 노출이 돼도 손과 발이 너무 차가운 그런 일들을 피할 수 있는 거죠.